이거 뭐, 뭐 있나?
고추랑 오징어 하나씩 asmr 해볼까요?
안녕 친구야. 이거 약간 그것처럼 생겼다. 벌꿀 뭐냐 들어가 있는 꽈배기? 오징어 맛은 별로 안 나는데? 오징어가 진짜 들어갔나요? 아, 들어갔네?
음.
아, 맛있다.
어.
우와!
오.
뭐야 이거. 음. 음. 맛있다.
그다음 이게 인기가 제일 많대. 딸기.
생긴 건 솔직히 뭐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. 음, 음, 괜찮은데?
음. 이게 지금 휴게소에서 제일 많이 팔렸어.
음. 음, 맛있다 이거. 사실은 나 팔면서 이거 안 먹어봤어요.
세 개째 아니야?